봐봐, 봐봐.
어, 세이프. 어, 어떻게 알았지? 어, 그러게 말이야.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아, 나는 확실히 봐봐.
퓨전 드라마 법 대 법. 오늘의 이야기, 그들만의 전쟁.
학생이 제 시간에 등교하는 건 교칙이다. 교칙은 여러분들과 학교 간의 약속이다. 교칙을 어기는 것은 반항이다. 알겠냐?
학생 선도의 목숨을 건 학생 주임 고지식. 내 눈앞에 불량 학생이란 있을 수 없다.
선생님도 약속해놓고 늦을 때가 있잖아요.
토달지 마라. 학생의 기본은 교칙 엄수다. 알겠나? 예. 지금부터 오리걸음으로 간다. 실시.
고등학교 삼 학년 정승훈. 우리에게도 인권은 있다. 빨리 성인이 되고 싶은 이 시대의 평범한 학생.
똑바로 해!
학생은 절대로 성인이 아니다를 주장하는 선생님과 빨리 성인이 되고 싶어하는 학생들. 이들 사이에 불꽃 튀는 대결은 이렇게 시작되었다.
오늘 우리 오 분 늦었잖아. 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오 분 늦었다고 지각했다고 애들 앞에서 그렇게 쪽을 주냐? 어?
빨리 졸업을 하든가 해야지 정말.
기분 풀어 너도 그래.
응.
야, 뭐야? 버스 정류장이야 임마.
괜찮아 임마. 우리도 내년이면 성인 아니냐.
참.
야, 그래, 괜찮아, 괜찮아. 나도 한 대만 줘.
어, 그래.
하굣길에 담배를 피는 간 큰 학생들.
야, 불. 없어?
불러 없는데? 너는?
나, 나도 없어.
아유, 불필요한 자식들 진짜. 아이고.
어, 이거
너도 없는 거야?
아유, 기다려봐. 아이고.
시도.
저건 담배 있는 게 지가 불도 없어요.
겁없이 어른에게 담뱃불을 빌리기까지
아, 그래도 깡은 좋아. 어이.
어, 아저씨.
하는데,
불 좀 빌립시다.
이 자식들 우리 학생놈들이잖아.
아뿔싸! 하필이면 학생 주임?
야, 불독이야, 불독!
선생님과 학생들의 대결 제일 라운드. 학생들의 한판승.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하는 아이들, 그리고 학생의 본분을 주장하는 선생님. 담배를 둘러싼 이들의 불꽃 튀기는 대결이 과연 어떻게 될까요?
거기 아줌마, 그 어른들이 학교 앞에서 담배 피니까 그 학생들이 따라하잖아요.
네? 저 담배 안 피는데요?
시끄러워요. 그, 그 애들이 아줌마 때문에 뭘 배우겠어? 어? 그 아줌마 같은 사람들 때문에 애들이 다 망가지는 거라고.
저 애도 없는데요.
참, 아니고.
어젯밤 이후 흡연 학생 색출에 열을 올리기에 이른다. 드디어 담배와의 전쟁을 선포한 고선생. 하지만 어두운 밤의 추격전에서 얼굴을 기억하기가 쉽지만은 않고.
아저씨, 불 좀 빌립시다.
뭐? 아유, 자식들 정말.
고 선생님, 학생 주임 맡으시느라고 힘드시죠?
네, 괜찮습니다. 그 애들을 바르게 키우려면 늘 이렇게 싸워야 되더라고요.
그럼 고생하십시오.
아, 예.
야, 너 임마 너 불독하고 이제 마주치지 마. 너는 이제 불독하고 만나면은 넌 사형이야.
기본이지.
끼고 있네. 아유.
야, 빨리 피고 줘.
난 한데.
한 모금 남았어. 챙겨주지도 않은 주제. 아, 불도 못 그러니까 빨리 피고 줘. 나 한 모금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뭐야, 빨리 들어가. 수업 받아야지. 뭐야, 자식아. 빨리 빨리 들어가. 수업 받아. 빨리. 야! 너 뚱뚱한 놈. 네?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너 혹시 어젯밤에 저 아래 버스 정류장에 있지 않았어?
예? 아니요, 우리 집 바로 저기 앞이요. 일찍 들어갔어요, 어제 그.
어젯밤 흡연의 주범 찾기 혈안이 되면 될수록 사건은 미궁으로 빠져간다.
아휴, 이 자식들 이거 정말. 안에 누구 있어?
예.
나와봐!
못 끊겠는데요.
의심이 드는 화장실 한 칸.
대충 끊고 나와! 곧 수업 시작이야.
예.
어떻게 좀 봐.
미처 피하지 못한 두 학생, 급한 대로 무등을 타고 있는데
이놈들 이거 담배 꽁초 봐 이거 이거 어? 하여튼 자식들 이거. 아유, 이거. 손.
담배를 폈는지 손까지 검사해보는 고선생님.
손 마. 너 나 휴지 없었어? 더러운 자식. 빨리 손 씻어.
아무도 없는 화장실?
아, 빨리.
그렇다면 그러던 어느 날 이들의 전쟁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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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역시 담배는 식후에 이 한 대 이게 최고야, 그지? 어?
아무리 불독이라도 여긴 모를 거야. 그치? 야, 근데 승훈이, 넌 안 피냐?
아유, 나 머리가 아프다. 아우, 담배가 안 받네.
이 자식은 꼭 하다가 병든 병아리처럼 이러더라. 야, 나 줘. 짱 봐서 화장실 가서 펴야겠다.
한편 고 선생은
담배가 몸에 안 좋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담배와의 전쟁 선포 이후로 아예 망원경까지 동원한 고 선생. 지성이면 감참, 드디어 문제의 학생들을 포착하고야 말았다.
이젠 걸렸다.
하여튼 몸은 약해가지고 넌 담배 필 자세가 안 돼 있어.
야, 야, 야. 오늘만이라도 불독한테 걸리지 말자. 완전히 비상계엄 선포야, 선포.
안 걸려, 안 걸려.
그 비상계엄령 해제됐어. 이놈의 자식들 이리 와!
선생님과 학생들의 대결 제이 라운드. 쫓고 쫓기는 추격전은 또다시 시작됐다.
Doctor, doctor, give me the news. I got a bad case of loving you. No pills gonna cure my ill. I got a bad case of loving you.
간신히 선생님을 따돌린 학생들.
봐봐, 봐봐.
와, 세이프. 와, 어떻게 알았지? 어, 그러게 말이야. 죽는 줄 알았어, 진짜.
야, 안 와. 확실히 봐봐.
결국 막다른 곳에서 잡히고 말았는데
내려와! 너희들은 현장범이야, 현장범! 손 올려!
대결 제이 라운드 선생님의 역전승.
드디어 담배 피던 모습이 걸리면서 고 선생의 한판 승부로 돌아갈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날의 적발 사건 계기로 이야기는 더 꼬여만 갑니다.
야, 말이지! 담배 펴! 다음! 엎드려! 내가 선생님 몇 번 얘기했어, 이 자식아. 일어나! 몇 번 얘기했어! 담배 피지 말라고! 비켜! 나와! 다음!
선생님에게 잡히던 순간 담배를 피지 않았던 정승훈, 담배를 안 핀다고 계속 거짓말을 하는데
너도 폈지? 안 폈어? 정말 안 폈어? 너 자꾸 거짓말할래? 너 화장실에서 만났을 때 너도 그때 담배 폈었지? 어? 네가 그러고도 학생이야?
지르지 마십시오.
뭐야? 이 자식이
제가 담배 피는 거 보셨습니까?
현장에서 잡혔는데도 오리발을 내밀어? 엎드려 뻗쳐!
이 새끼야, 네가 거짓말까지 이겨라! 일어나! 정문 나가! 인사를! 그리고 학교 수업 끝나기 전까지 반성 못 써봐!
선도를 위해 매를 들긴 들었지만 선생님의 마음도 언짢기는 마찬가지.
야, 아직도 엉덩이에 불난다 불나. 아, 누가 불독 아닐까봐 힘만 세갖고. 야, 한 대 맞으니까 불이 번쩍하더라.
아유, 야, 승훈이 너 연기 잘하더라. 담배 안 피우는 것 같은데.
그럼 뭐해, 망원경으로 다 봤는데.
진짜 지독하다 지독해. 무슨 망원경까지 동원하냐?
야, 그래도 부모님 호출 안 당한 것만 해도 다행이야.
왜?
왜? 왜 그래?
야, 야,
하하, 아니 이건 또 무슨 일인가?
엄마!
네? 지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반신불수라뇨?
승훈이가 앓고 있는 모야모야 병은 혈관이 서서히 막히는 병입니다. 이번엔 상태가 악화되어서 뇌경색까지 일으킨 것 같군요.
우리 승훈이가 병이 있었다고요?
평상시에 어지러운 거 말고는 특별한 증상이 없기 때문에 본인도 몰랐을 겁니다.
아, 세상에. 아니, 오늘 아침만 해도 멀쩡하게 걸어나갔는데 승훈이가 왜 이렇게 된 거야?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던 거지?
저 그게 학생 주임한테 매를 좀 맞았는데.
매?
결국 아들의 체벌 소식에 혼비백산 학교로 달려온 어머니.
진정하시고 저 말 좀 들어보세요.
우리 승훈이를 그렇게 만든 선생님을 만나야겠어요. 왜 우리 애가 맞았나요? 무슨 몹쓸 짓이라도 했나요?
승훈이는 상습적으로 담배 폈습니다. 그래서 버릇 고치느라고 몇 대 때렸습니다.
저도 그 얘기는 아는데요. 애들한테 듣기로는요.
그렇다. 그날 사건에 관해 어머니가 들은 이야기는 이랬다.
근데 나 머리가 아파 죽겠다.
야, 머리 아플 때 이게 최고야, 참.
아니, 나 안 피지. 나 안 피잖아, 임마.
승훈이는 담배를 피지 않았고 친구에게 담배를 주워 주었다는 것이다.
매를 맞아야 하나요?
어머니가 잘 모르셔서 하는 얘기인데요. 그날 승훈이는.
그렇다면 선생님이 본 것은? 승훈이가 친구들과 함께 담배 피는 것을 망원경으로 똑똑히 보았다는 것이다.
승훈이는 상습적으로 담배를 폈습니다. 그리고 그 뻔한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선도 차원에서 몇 대 때렸습니다.
아니, 설사 우리 애가 담배를 피우기로서니 애를 저 지경으로 만들어요? 아니, 도대체 얼마나 때리신 거예요?
어머님, 그 애들을 똑같이 때렸는데 왜 승훈이만 문제가 생깁니까? 게다가 승훈이가 나갈 때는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선생님이 심하게 때려서 애가 반신불수가 됐으니까 어떡하실 거예요? 우리 승훈이 어떡할 거냐고요?
저도 승훈이 일 때문에 마음이 안 좋습니다. 하지만 저 때문에 승훈이가 쓰러졌다는 거, 이건 너무 억지 아닌가요?
억지?
어머님, 진정하세요.
당신 아들이 저 지경이 돼도 그런 소리가 나와요? 승훈이 책임져요.
전 교사로서 할 도리를 했을 뿐인데 저보러 뭘 책임지라고 하시는 겁니까?
책임을 못 져? 어디 책임을 지나 안 지나 두고 보자고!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는 속담이 이런 경우가 아닐까 합니다. 학생들의 흡연을 막고자 매를 든 선생님, 그리고 그 매를 맞고 쓰러진 학생들. 과연 이럴 때 학생들의 체벌은 유죄일까요? 무죄일까요?
사건의 경우 선생님의 체벌은 유죄일까 무죄일까?
우리 형법 제이십 조에서는 사회상규에 반하지 아니한 행위를 정당행위라고 하여 그 처벌을 하지 않습니다. 교사의 학생에 대한 체벌이 교육상의 필요성이 있고 다른 교육적 수단으로 교정이 어려우며 또한 체벌의 방법과 정도가 사회 통념상 객관적 타당성이 인정될 경우에는 정당한 징계권 행사이고 이른바 사랑의 매라고 볼 수 있어 정당행위에 해당합니다. 이 사건의 경우 학생들이 교내에서 흡연을 하고 거짓말까지 하여 교사가 학생을 체벌하게 된 것이고 그 체벌의 정도 역시 그리 무거운 것이 아니므로 형법 제이십 조의 정당행위에 해당하여 교사의 행위를 폭행죄로 처벌할 수가 없고 나아가 교사의 체벌이 모야모야병을 유발했거나 심화시켰다는 인과관계도 인정할 수가 없어 상해죄도 인정되지 아니하므로 교사는 무죄입니다.